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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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후르르르르르르 물풀. 소라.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이번 시간에는 속도 도전을 배울 거예요. 속도 도전 단원에서는 빠르게 달리기와 이어 달리기, 오래 달리기 및 걷기 등 여러 가지 달리기와 자유형과 평영 등 수영을 배운답니다. 속도 도전 단원을 학습하면서 우리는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는 신체 수련 능력을 기를 수 있어요.
학습 목표. 속도 도전의 개념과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속도 도전 활동의 기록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기본 자세와 동작을 알 수 있습니다. 속도 도전 활동의 기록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연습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기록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요. 도전의 의미, 목표 정하기, 신체와 정신 수련, 도전 정신. 속도 도전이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속도 도전은 자신이 정한 기록에 도전하는 활동입니다. 속도 도전에는 단거리 달리기, 이어 달리기, 오래 달리기, 장애물 달리기, 수영 등이 있습니다. 속도 도전에서는 자신이 목표로 한 새로운 기록에 꾸준히 도전하는 자세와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중요합니다. 경험을 나눠요. 다음 만화를 보고 이와 비슷한 나의 경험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열심히 연습해서 달리기 기록을 줄여야겠어. 힘들지만 꾸준히 연습하자. 매일 연습했는데 기록을 줄이기가 어렵구나. 그래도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결승의 날이다. 드디어! 와, 내가 해냈어. 신난다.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사냥꾼 뒤뚱뒤뚱 무로리 푸푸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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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후르르르르르르 물풀 소라 삐약삐약 병아리.